햇살 반짝이는 가을의 어느 날, 거위들이 유유히 헤엄치며 노니는 작은 연못의 평안한 풍경이 반가운데요. 오늘 여행에선 또 어떤 인연을 만나게 될까요?
야, 이 마을 진짜 너무 평화롭다. 그죠? 거위들도 나들이 나왔나 봐요. 꽉꽉꽉꽉꽉 이렇게 나들이가 나왔어요. 야, 여행 오자마자 파란 하늘과 그리고 이 신선하게 불어주는 가을바람이, 이야, 너무 기분 좋습니다. 천고마비. 예, 이런 걸 두고 천고마비라고 합니다. 살은 누가 찌냐고요? 제가 찝니다. 마음의 살을 찌우고 있습니다.
거북이 마을 주민들이 만들었다는 이 섭다리를 건너 마을 입구에 들어서면요, 붉은 가을의 기운에 물든 산수유 열매를 두 눈에 담을 수 있는데요.
오늘?
이곳에서 반가운 물건도, 물건도 만났습니다.
야, 이거, 이거, 이거 연자방아 같은데?
또 오래간만에 보시죠.
와, 이 마을에 아직도 이게 있네.
이게 언제적 겁니까?
그 예를 보면 소가 이렇게 딱 곡식 이렇게 빠고 이럴 때 이렇게 돌리잖아요, 이렇게. 어, 네. 어머, 와. 이야, 연자방아.
아, 아니, 아니, 아니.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예? 예? 아유, 안녕하세요.
예.
아니, 지금 보니까 이 연자방아 요즘 보기가 어렵잖아요, 이게.
예. 아, 우리 조상들이 보리방아 짓고 쌀방아 짓고 달구지다 달아가지고 뱅글 뱅글 돌려서 찐 거거든요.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랬어.
저희 마을은 한 이백 년째요. 이 자리 그대로 있다고.
이 자리에 그대로.
거북이 마을은 홍성에서도 손꼽힐 만큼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데요. 마을을 둘러보다 보니 마을 이름의 뜻이 궁금해지더라고요.
근데 저는 여기가 거북이 마을이라 그러기에 천천히 천천히 그렇게 사는 마을인가 했더니 왜 거북이 마을이에요?
예. 뒷산에 있는 산 전체가 거북이 형태를 닮았다. 근데 그 거북이가 그냥 거북이가 아닙니다.
아, 거북이가 그냥 거북이가 아니면 어떤 거북이?
금거북이가 진흙탕에서 간신히 삐질삐질삐질 빠져나옵니다. 그리고 남서 쪽으로 살짝 고개를 돌리고 살랑살랑살랑 흔드는 형국입니다. 만해 한용운 선생님, 추사 김정희 선생님, 최영장군, 성삼문 김좌진 장군, 그분들이 이 금북정맥을 타고 태어나셨다.
오, 오, 오,
아.
이 마을의 체험관엔 귀중한 보물이 있습니다.
보물이요?
바로 예, 이 그림 석천 한유도인데요.
어, 낯익은 그림인데 저한테는.
그러시죠? 이게 워낙 귀한 그림이라 마을에선 이 사본만 공개하고 있습니다.
아, 여기에 있는 할아버지 장군이 바로 여기에 걸려있는 이 양반입니다.
예. 아,
석천공 전일상 장군.
아, 네, 그렇습니다. 전일상 장군의 일상을 담은 풍속화랍니다.
이 그림이 이천십일 년 칠월 이십칠일 케이비에스 진품명품 시간에 공개가 된 거예요.
진품
그때
예.
명품이요?
윤인구 아나운서가 그 엠씨였어요.
자료 보여주세요.
아, 우리 지금 여섯 시 내 고향의 미남, 미남 엠씨 윤인구 아나운서가 그때 진품 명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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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습니다.
아,
자료 큐!
어머!
감정가가 얼마나 될지 최종 감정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
자, 감정가 보여주십시오. 어? 어, 가격이 엄청
십오억 원이요?
예.
나왔어요.
십이 년 전 얘기입니다.
어, 우리 아, 윤인구 아나운서가 이 그림 보면 굉장히 반가워하시겠네요. 그죠?
그렇죠.
예.
그림에 나오는 이 풍속화지만은 실존 인물, 다 이분들이 실존 인물입니다.
맞아요.
있는 그대로를 궁중 화가가 그렸기 때문에 음. 제일 가치를 높게 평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그림을 통해서 그, 그 조선시대의, 예?
예. 예.
장군의 어떤 일상생활을 이렇게 그림을 남겨놓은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긴 역사를 품은 고장 홍성에선 천년의 역사가 깃든 홍주 읍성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가을바람을 따라 이리저리 나부끼는 나뭇잎을 바라보며 바람의 숨결을 느껴봅니다.
야, 진짜 가을바람 너무 상쾌합니다. 가을이라 가을바람 솔솔 불어오니. 지금 이 읍성이 크게 높지도 않고 산책하기 정말 좋습니다. 온몸으로 가을을 예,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네요.
솔솔 불어오는 가을바람을 타고 맛있는 냄새가 솔솔 풍겨오는 이곳은 바로 홍성 바베큐 축제 현장인데요.
아, 이런 곳이 있어요?
오.
네,
어머!
이야,
군침 제대로 도는 바베큐 향연이 펼쳐졌습니다.
이야, 뭐 규모가 엄청나나 보네.
아, 이렇게 수많은 고기들이 돌고 있다고요?
지금 보니까 예, 바베큐가 와, 이거 어마어마합니다.
그럼요.
지금 이게 와, 진짜 페스티벌이네, 페스티벌. 진짜 냄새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 진짜. 와, 예, 예, 예.
아, 안녕하세요. 굉장히 맛있어 보이시죠?
그럼요. 그냥, 그냥 말 그대로 장관이네, 장관.
<laughs>
예, 저희 이번 바베큐 축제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바베큐 기계입니다.
예. 아, 아니, 홍성에서 이런, 뭐야, 바베큐 페스티벌이 왜 생긴 거예요?
아, 뭐 저희 홍성은 원래 이 축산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그렇죠.
지금도 전국 제일의 축산도시라고 불리고 있고, 뭐 삼국시대에는 목우현, 어, 우견현처럼 이 어디서든지 소를 많이 볼 수 있는 동네라는 그런 지명으로도 불린 적이 있거든요.
예, 예, 네, 네.
지역 경제가 침체돼서 굉장히 어려웠습니다. 그 지역 경기를 조금 살리는데 보탬이 되고자.
음. 아, 그래서 이 홍성 페스티벌을 열게 된 거네요.
아, 예.
홍성이 들썩들썩된 이 축제 말이죠. 지난 주말 성황리에 마무리됐다는데요. 열여섯 시간 넘게 구워낸 통돼지 바비큐가 특히 인기였답니다.
자,
저런 걸 어디서 보겠어요.
바비큐와 관련된 다양한 체험도 할 수 있었는데요. 전 이 난로회 체험에 참여해봤습니다. 자, 근데 난로회가 뭔지
예, 예,
안녕하세요.
궁금하시죠?
예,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 이렇게.
네.
아, 근데 난로회라는 게 무슨 회예요, 이게?
아, 난로회는 조선시대 때 추위를 막고자 어, 그런 세식풍속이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회식하듯이 드셨다.
예.
그래서 난로회라고 하는 겁니다.
아, 친목, 그, 우리 같으면 회식이네요.
친목도 같이 좀, 네. 네, 맞습니다. <laughs>
아, 예.
각종 채소와 고기를 입맛대로 골라 꼬지를 만드는데요. 풍미를 돋구어줄 소금을 솔솔 뿌려주고 화로에 촥 얹어 직화로 구워냅니다. 육즙이 뚝뚝 떨어지고 고기 굽는 냄새가 정말 예술이더라고요.
이것이, 이것이. 음, 어, 담소를 나눌 사람이 없으니까 혼자 얘기해야 되겠네. 아, 근데 지금 여기 가족, 가족으로 오신 거예요?
아니 근데 다복해 보이는 옆자리 가족에게 제가 말을 걸어봤습니다.
아, 아니, 근데 보니까 저기 늦둥이에요?
아이고.
네. 우와, 넷째요? 첫째 누구, 첫째, 둘째,
저 늦, 늦둥이가 넷째래요.
오, 그리고 셋째, 그 늦둥이가 넷째. 오, 애국자시네.
여기 와갖고 그래도 어쨌든
여긴 진짜 난로회 하시는 거네.
그렇죠, 가족 난로에.
식사를 같이 할 수 있고 그래가지고 좀 뭐 얘기도 많이 할 수 있게 되고 그래가지고 더 괜찮은 것 같아요. 이런 식사 기회가 앞으로 많았으면 좋겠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이야기를 나누는 동안 어느새 고기가 맛있게 익었더라고요. 와, 이 행복의 맛은 우리 조상님이 전해준 선물입니다.
음, 녹는다, 녹아. 여행 와서 또 운 좋게 이런 축제, 축제 현장에 또 와보니까, 아, 모든 사람들이 즐겁고 행복한 모습을 보니까 제가 더 즐겁고 행복하네요. 야, 이게 또 여행의 묘미가 아닌가 싶습니다.
불어오는 바람을 따라 다시 떠나보는 길. 아, 반갑다고 손 흔드는 들꽃과 잠시 인사를 나눠봅니다. 이곳 홍성의 바닷길을 따라 걷다 보면요, 걸음을 멈추게 되는 멋진 풍경을 쉽게 만날 수 있는데요. 이 아름다운 풍경이 바로 발길 따라 걷는 여행의 가장 큰 즐거움이죠.
야, 이 가을에 맞은 바람 중에서 최고의 바람인 것 같습니다. 야, 그대 이름은 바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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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가 사라지는 바람, 그대 이름은 바람, 바람, 바람.
아니, 어머니, 차, 차 왜 올리는 거예요, 이거 지금? 스톱, 스톱! 아, 이게 물이 들어오니까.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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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스톱. 아니, 우리 어머니 운전 잘하시네. 아니, 여기도 지금 뭐 항구니까 배를 운전해야 될 거 아니에요?
배도 운전하고.
배 나갈 때는 배 운전하고.
배도 운전하고 다 해요.
육지에서
어,
내가 선장이요.
돌아다닐 때는 아니야.
진짜 우리 어머니 선장이에요?
어, 선장이고 따님이 이제 운전하고 배 운전.
오, 친구분이세요?
동갑.
네, 동갑내기.
예.
어, 얼마나 오래되셨어요, 이렇게?
한 사십 년 됐어요.
한 사십 년, 사십 년.
사십 년. 야, 이게 동문은 손을 꼭 잡고 이렇게.
예. 이 동네로 시집 왔어. 만나는 동갑내기야.
아. 네.
그리고 육지에서 살다가 이 바다를 시집을 오니까
예. 응.
음, 음.
이제 그때는 배를 안
응, 우리는.
그렇죠, 그렇죠.
타봤잖아요. 예? 배 많이 탄 사람들은 바람결만 봐도 이게 이제 바람이 태풍이 들어온다는 걸 아는데 우리는 초짜잖아.
아, 전문가니까. 예, 예.
그러니까 태풍이 오는지, 예, 저기 도지가 터지는지 이것도 모르고 우리는 그냥 막 무대포 다니는 게 <laughs> 죽거나 살았거나.
그것도 모르고. 아, 아. <laughs> 예, 시집 와가지고 똑같이 힘든 것도 같이 이겨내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더 각별한 친구겠어요.
네.
그죠?
예, 맞아.
아니, 근데 여기가 이 대화가 굉장히 유명한 곳이잖아요.
네, 맞아요.
대화를 어떻게 먹, 지금 이 대화가 싱싱할 때 이거 어떻게 먹어야 맛있어요?
어, 생이로도 먹고, 예, 예, 예.
생, 생으로도 먹어요? 응.
또 고서도 먹고.
구워서도 먹고.
그렇고 이제 소금구이에서 먹.
대화 소금구이 그 은박지에다가 소금 뿌려가지고 그냥 으악 이렇게. 뜻밖의 만남 덕에 더욱 즐거워진 마음으로 바닷길을 따라 다시 걸어봅니다. 자, 이번엔 이 홍성 바다의 맛을 만나러 가봅니다. 우와! 우와! 아니, 이 새우가 왜 이렇게 커요?
자연산 대하입니다.
대화!
아,
우와! 어휴! 와, 진짜 크죠?
아.
엄청 크네. 와, 이게 자연산 대화군요, 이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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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힘도 엄청 세네. 대화가 이게 철인가요?
어, 대하가 구월 달서부터 철이에요.
아, 예.
지금 십일월 달 들어왔죠? 어, 들어왔을 때는 이렇게 자연산 대하가 사이즈가 이렇게 굉장히 커요.
오. 자, 오늘 홍성의 바다 맛은요, 정말 푸짐합니다. 먼저 항구에서 만난 선장님이 강력 추천하셨던 그 대화 소금구이와 사장님께서 직접 개발해서 더 새콤달콤한 맛의 대화 탕수, 그리고 곱게 쪄서 부드러운 살을 자랑하는 달달한 꽃게찜과
곧게.
어머.
매콤 쫄깃한 쭈꾸미 철판 볶음까지 정말 푸짐합니다.
아니 그러니까 어머니 지금 이게 보면 아니 무슨
뭐 제철 요리 제대로죠, 그죠?
그렇죠.
생일상 받은 느낌이에요.
어, 어머, 어머.
와, 이거 진짜 여기 청수만에서 줄 수 있는 가장 싱싱하고 신선한 해산물로 음식을 만들어 놓으니까 뷔페네, 뷔페.
어, 마을 잔치인데요?
아까 저를 깜짝 놀라게 했던 이 대하새우, 이 맛 좀 볼까.
아유, 아유.
와, 정말 여기, 아, 여기 설탕 뿌렸어요?
달죠? 어, 달죠?
와, 진짜 다네. 음, 간이 딱 맞게 되네, 간이.
본인, 본인들이 간을 하는 거예요.
와. 본인들이요?
네. 어, 네, 저희 집만이 하는 특별한 대하 탕수를 제가 하고 있어요.
새우철이라 이렇게 또. 아, 음, 살짝 새콤달콤하고 좋은데, 야, 이거 탁탁한 게, 음,
이것은 쭈꾸미 양념 철판이거든요. 어때요?
음. 아니, 쭈꾸미를 뭐 여러 가지 해서 먹어도 맛있지만 이렇게 철판 양념 구이 하니까 감칠맛이 더, 음, 싱싱하니까 더 맛있네요.
예. 예.
예. 그리고 어머니, 이거는 지금 무슨 조개예요, 이게?
이게 새조개예요. 십일월 중순부터 일월, 십이월, 일월, 이월, 삼월, 사월까지 할 수 있는 이 새조개.
아, 근데 이걸 보니까 여기 어떻게 육수에다 데쳐서 먹는 게 맛있나 보죠?
그렇죠. 샤브샤브.
여기 새처럼 생겼다고 해서 새조개인데 그 맛은 그 새조개 그 본연의 맛을 느낄 수 있네.
새조개예요. 그렇죠.
이렇게 뜨거운 데 살짝 데쳐 먹으면.
예, 살짝 데쳐서.
네.
천수만 바, 바다가 진짜 청정지역이고, 어, 이 먹거리가 굉장히 많이 풍부하게 나오는 바다예요.
네.
천수만 바다가 주는 이 선물을 많이 드시고 가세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어머니.
어느덧 이 즐거운 여행을 마무리할 아쉬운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붉게 물들어가는 가을 하늘과 그 빛을 받아 반짝이는 바다. 이 아름다운 풍경은 매번 제 가슴을 설레게 합니다.
야, 노을 정말 이쁘죠? 야, 여행 내내 끝까지 이쁜 걸 선물해 주네요. 가을 여행은 말이죠, 우리의 인생과 똑 닮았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무르익어가는 이 가을에 여러분들의 인생 여행도 즐겁고 행복하시기를 제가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길을 따라 걷다 보면 선물 같은 이야기를 만날 수 있는 곳. 이곳은 충청남도 홍성군입니다.